시청자분들 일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와서 이런 거 해야지 스트레스 풀리지.
<laughs>
이 다리로 멀리서 족빠지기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언제 아유 창 잘못하면 또 대충 빠지고 뭐 하는 겁니까? 예.
강한 사람들 상대로 어떻게 괜찮나요? 전적이?
괜찮죠. 네, 다리우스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다리우스 삼신기는 총검에 용발 그리고 나머지 한 개 그냥 아무거나 주시면 돼요.
괜찮다.
그렇죠.
딜템 필요 없나요?
총검에 용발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세 번째는 딜템을 줘도 되고 이온을 줘도 되고 뭐 까갑을 줘도 되고.
총검의 용발. 귀가멜리스?
저는 기가멜리스 잡은 지가 3시즌 때 잡고 한 번도 안 잡은 것 같아요. 예.
시즌 3에 귀가멜리스 없었는데.
저도 예전에는 1시즌하고 2시즌, 3시즌에는 이악 물고 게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 이제 박표면 씨 만나고 나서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변했는데 이거 한 번 하면 이악 물고 못 해요.
<laughs> 그렇죠. 하는 사람도 재밌지만 보는 사람도 재밌고 이제 굳이 이제 도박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죠. 마오카이 잡아주시고.
요술사? 요술사 너무 잘 나오는데?
애니 좋아요.
이거?
네. 자, 애니랑 마오카이만 올려주시고. 업 치죠? 네네네.
맞아?
업하는 거예요. 이거 업하는 이유 카타리나 다리우스 때문에 까비. 그다음 3요술 넣어주시고 피관리 땡겨주시면서.
어? 마오카이에 베이가까지 들어가면 나무까지? 피관리 국밥?
그렇죠. 네. 어차피 쓰다가 버릴 거거든요. 이자 나오면.
네.
그렇죠.
행운 나오기 전에 약간 잠시 쓰는 그런 느낌? 네, 그걸로. 네.
오케이. 와, 탐켄치 너무 좋아요.
탐켄치 잡아주시고요. 네. 마오카이 페어도 잡아주시고. 이 판은 또 시청자들이 한 번 더 박으면 실망하기 때문에 좀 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촉? 아, 이런 데 썼으면 촉을 잡았는데.
아.
근데 어차피 져서 BF를 먹어야 돼요.
그렇죠.
네.
다리우스 BF를 먹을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초밥집에서 마오카이 붙이고요. up 누르고요.
와, 지금 메타가 확실히 전부 다 선발자를 짚고 있네요.
방랜드가
전부 다.
그렇죠.
그러네요. 예.
네, 지금 meta challenger queue는 네.
전부 다.
마오카이가 나무 들어가고 이성이니까 와,
이거?
그렇죠.
상당하네요.
이거?
와!
자르반까지.
와.
와.
나이스.
있어 보이는데 이온.
카타리나 먹으면 행운 되잖아요. 먹죠?
그렇죠.
네.
어?
먹죠, 먹죠, 먹죠. 아, 어차피 템은 나와요, 동글님.
예, 육행으로 템을 벌면 되기
아, 오케이, 오케이.
행운만 먹으면 돼요.
때문에.
뒷모습 나와요.
아, 어차피 용발 만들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예. 저희가 중요한 거는 첫 번째, 행운이 언제 들어가느냐.
네.
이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 얼마나 이자를 빨리 보느냐.
네.
그렇지.
네, 그것만 보면 돼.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새벽기도 다녀야 되고. 요거 세 개만 하면 챌린저 그냥 찍어요, 행운으로.
저도 이제 원래는 점수를 좀 허덕이고 있다가 새벽기도 다니고 나서부터 점수가 계속 오르더라고요.
3행운 넣고 이자를 봐주는 게 좋거든요.
와, 이자. 용발.
오케이. 배가 있는 거 팔아도 돼요. 네.
탐켄치 붙이시고. 네.
아, 너무 좋은데 이번 판?
허수아비, 허수아비.
욕배치? 아, 배치까지 너무 완벽해요.
아, 좋죠. 전판보다 훨씬 좋은데요, 지금. 약간 다리우스 약간 반대께로 가기 때문에 이게 원래 솔이랑 이제 니코로 봤을 때는 좀 지는 게 좋은데 다리우스는 그렇게 뒤집기가 그렇게 필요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아, 템 너무 이쁘다.
자, 이니 잡아주시고. 싸움꾼은 잠시 쓰죠, 이거. 사싸움꾼이기 때문에.
어차피 저희는 7레벨에 reroll을 하면서 다리우스 선발자가 뜨면 다리우스라고 다른 것 뜨면 다른 거라 할 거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괜찮죠.
아, 어차피 7렙 reroll하니까.
템은 복원.
네.
복원의 용발의 총검인 것 같네요. 네.
한 마리만. 아!
아, 아까비.
아,
까비.
파이크.
다리우스 선발자가 이제 줄 것 같긴 해요.
아.
자, 이렇게 되면은 행운 4stack 너무 깔끔하죠.
근데
붙일까요?
그렇죠. 애니 좋고요. 네네네, 붙입니다. 애니는. 약간 그런 느낌. 그리고 상대가 이제 니코가 한 명 있으면 니코는 배제하는 그런 느낌으로 많이 가거든요.
네. 그럼 다음 턴에 7렙 찍고 돌리나요?
예. 그렇죠. 팔고.
오케이.
여기서 이제 덱을 정하는 거죠.
뭐 먹을까요?
자, BF 총검.
BF?
아, 다리우스 풀템.
만약에 솔이 뜨면 총검, 복원, 가엔. 그래, 니코가 뜨면 총검, 복원, 니코, 용발은 노틸러스에.
그러면 여기서 reroll해서 집을 게 아우솔 쪽이랑 니코 쪽이랑 다리우스 쪽.
학살 쪽까지.
여기
네.
아, 삼각을 볼 수가 있네요.
학살 이렇게 삼각
너무 좋은데요?
안 뜰 수가 없죠.
돈도 진짜 많다.
오케이.
다리우스.
붙일까요? 일단.
네네, 붙이죠, 일단. 노틸러스.
솔.
솔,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 더 돌려요, 더 돌려요.
트린.
트린. 베이가. 베이가. 이거는 약간 솔 쪽으로 각을 잡아야 되겠네요. 오케이, BF 주죠, 일단.
오케이.
예. 아, 솔 대게 가야 돼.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요즘에 아우솔 삼성 찍기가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다 팔죠?
해보니까.
다 팔죠? 예. 아쉬움 남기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나중에 니코가 뜬다 해도 섭섭해하면 안 돼. 요술선 봤잖아, 이제. 오케이. 갈아주고. 오케이.
계속 reroll?
아니요. 이제 솔템 주죠. 총검 복원은 맞고요. 예. 그리고 저거는 요술 만들고요. 저 곡궁은 꺼결, 찌롯.
이거 입딜로 다 잡는 것 같은데요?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7stack부터가 좋다는 점.
그렇죠. 이제 돌려가지고 오요술을 맞추는 게 좋아요. 오요술.
세주아니.
세주아니 브란드.
세주 브란드?
브랜드. 네, 여기서 이제 시바나나 요술 선발 하나 찾고 시바나나 브라움 하나 넣으면 딱 이제 먹을 수 있는 스쿼드거든요.
7렙 reroll 해요? 아니면은 돈 많은데 팔렸어요?
7렙 reroll이죠.
7렙 reroll?
가인각 나왔고 찌로각 나왔고 찌로 바로 쓰고요.
Reroll?
네네, reroll.
어?
늦었어요, 늦었어요, 늦었어요.
육행인데? 되는데 육행 바로?
육행?
육행?
가자.
낭만.
잡자.
이거 무조건 잡아야지 이거는.
누구 빼요?
우리가 기다렸던 게 이거잖아요.
자, 솔 빼고 돌려가지고 학살 넣어야 돼요. 학살.
여기
제드 하나 더.
일단 여기.
학살 하나 더. 네, 이거 바닥 찍어야 돼.
자, 8stack부터 시작.
바닥 찍어야 돼요.
네, 바닥 찍고.
바닥 찍어야 돼요. 3학살 넣고 다리우스 삼성으로 이게 먹을 수가 있는데, 아, 좀 늦은 다리우스.
나이스 다리우스.
네.
나이스.
일단 베이가 빼고, 베이가 빼고 파이크 넣고요.
파이크.
빨리 돌려야 돼 이거. 네. 올라프 2성이나 다리우스 3성을 붙여야지 먹을 수가 있어요.
다리우스 돌. 다리우스. 다리우스.
올라프.
아.
아, 동글님 그 D키를 좀 이제 빨리 눌러주시면.
빨리 돌린 건데. 들어.
다리우스는 그리고 1열 오른쪽 구석 왼쪽 구석 그런 식으로 가야 되고요.
네.
찌로스 주면 안 돼. 저 올라프 템을 줘야 돼요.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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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심 있게 가자.
제발. 한 번만.
그렇죠. 대가리 지가 아프고 지가
뚝, 뚝,
와.
아프고 지가 아프고 먹었죠?
뚝,
먹었나요?
큰형님 뭐죠?
깼다.
뚝. 그렇지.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온다.
바로 먹을게요.
진짜 근데 너무.
다리우스.
네.
네.
오코? 올라프 이성? 포네까지? 나쁘지 않은데요, 진짜?
돌려요?
아니, 업을 치고 이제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엎치고 리신 넣을까요?
치고 낭만 리진?
네네네.
와, 이거를 진짜 지금부터 시작 아닌가요, 사실상?
오!
다리우스, 그렇죠. 쟤들은 팔아야 돼.
갖다 팔고?
쟤들은 팔아야 돼.
쟤네 팔고?
우리 폰에 썼나요 혹시? 안 썼죠? 아, 아깝다.
아,
가엔 하나 만들죠.
예.
가엔에 오모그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모그리신?
네, 오모그도 주고 이거 저거는 라이 하나 만들어야 될 거고요.
라이아나 만들고. 와.
네. 에크!
와.
뭔 소리야.
그렇지, 계속 미쳤네요. 네.
뭔 소리야.
<laughs> 방금 무슨 소린가요, 이거?
여기서 라위를 먹는 게 좋죠. 잠깐 맞나요?
와.
우리 국궁 아닌가요? 아, 잠깐 맞네요.
네, 라위 만들 수 있죠. 방금은 사실상 이제 입딜로 죽였다라는 말이 <laughs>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 편이 딱 맞는 것 같네요, 네.
와, 와, 미쳤다.
그리고 트린이 떴을 때는
신발.
아, 신발이 아니라 시발인데요, 이거는?
일단 폰에 넣고 일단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다리우스 붙여야 돼요.
네, 돌려서 이제 올라프 이성이랑 다리우스랑 트린다미어 등등.
네. 네. 빨리 돌려야 돼 이거. 나이스.
올라프 이성. 그렇지. 지금부터 시작. 라위 받고 파이크까지.
파이크까지.
나이스. 올라프 1열.
1년 오른쪽 구석.
오케이. 다리우스로 구성. 오케이.
자, 트린다미어랑 리신의 구도는 이제 트린다미어가 팽이 돌다가 그냥 이제 리신한테 발로 차이는 구도죠, 거의.
파이크 군까지 들어갔고.
그렇죠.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타주고요.
너무 좋다.
육행운으로 니코 하나 쓱 먹어주고.
동글님, 저희가 보여주고 싶었던 이렇게 하위권에서 치고 올라가는 방법, 그게 지금부터 시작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죠. 또 시원하게 올라가잖아.
보고 배우세요. 네, 먹어주면서 니코.
오!
스웨인페어?
스웨인페어.
스웨인페어에 트린다미어 넣으면 결투화까지.
돌리죠, 돌리죠, 돌리죠.
돌려요?
돌립시다, 이거는. 네.
네.
돌. 브라운 8고 돌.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원래 다음 턴에는 육행운을 내리는 게 맞아요.
결투.
원래 5라운드부터는 이제 6행운을 넣고 먹으려면 5코 2성에 4코 2성에 다리우스 3성이면 좀 안전빵으로 먹거든요.
아.
그게 기준이 있거든요. 많이 하다 보니까 그 4라운드에서 니코를 먹어가지고 5코 2성을 하나 찍은
와, 와.
와.
대충 느낌 아시죠? 아, 좋고요.
네.
좋구요, 와.
약간 그런 느낌일 때는 쓸만한데 지금 폰에를 먹어가지고
형은 다리 삼성만 붙으면 사실상 이게 여기서 설마 스웨인 이성 공짜로?
좀 더 써도 될 것 같긴 한데요.
니코.
아, 좋다.
와.
와.
안 써요. 결투가를 쓰고.
트림 팔까요?
용을 만들 수도 있죠, 이거는.
올라프가 붙으면 용을 쓰고요. 네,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아, 용을 만들었네요.
스웨인.
스웨인 뭐야? 일단 넣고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한 마리만.
다리우스 한 마리만, 진짜 한 마리만.
아, 한 마리만.
일단 브라운 팔고 세주아니 붙인다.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일단은 스웨인이랑 브라움 넣는다.
스웨인 넣고.
다리우스 하나 빼고. 네.
오케이.
오케이.
용을 만들어도 되는데, 하지만 이거는 육행운이기 때문에 포온회가 된다는 점.
템. 이거 요술 써도 되긴 해요.
템이 일단 가엔 올라프.
요술 스웨인.
그렇죠.
얘, 이거 브랜드 딱 넣고.
네네, 그렇죠.
틱, 뚝.
예, 그렇게 하죠. 요술 넣죠. 예.
자, 일성 케일한테는 질 수가 없다는 점. 뚝.
다리 삼성 붙이고 생각을 하는 게 맞아요.
니코? 아, 까비.
낭만이 있다, 진짜.
다리우스.
다리우스 제발. 스웨인 삼성 돌.
다리우스. 다리우스.
다리우스만 보고 돌려야 됩니다 이제.
네, 다리우스.
다리우스.
됐다 됐다.
나이스. 쓰죠?
왔다.
쓰죠?
써요?
예. 네, 쓰죠?
이렇게 하고 이제 돈 모아서 구렙 가서 이제 스웨인 삼성까지. 너무 깔끔한데요?
그렇죠. 약간 그런 느낌이죠. 예. 이제 여기서부터는 어떻게 하냐면 이러면 이제 웬만하면 다 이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진다.
네.
지면 이제 행운을 내리고 이제 최종 조합을 완성하는 거예요. 이제 지면 원코인이기 때문에.
지면, 행운 내리고.
뭔 느낌인지 알겠죠? 네네네.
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욕심부리면 안 돼요. 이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행운을 거의 1000판 했기 때문에 알거든요.
미쳤다, 미쳤다.
그리고 다리우스는 웬만하면 처음에 찍었을 때 와, 박지성 나왔네.
어, 뭐야, 이거 얼심 3개. 뭐야?
박지성 파이크?
어, 뭐야?
박지성 나왔네요.
3월시?
뭐, 아니, 뭐야, 이거?
세계의 심장.
아, 이거 패치됐어요, 패치됐어요.
이거 져요. 네. 네, 요즘에 져요.
와, 세계 심장 박지성 파이크 말도 안
누구 줘요?
와, 이거 세계 심장.
되죠, 이거는?
파이크 줘요?
이거는 박지성이죠. 네.
네. 와.
맵 전체를 뛰어다니는 박지성한테 줘야죠.
와, 미쳤다. 아니, 뭐야, 이거?
하, 세계 심장.
네.
템 3개?
약간 롤체 알못들이 요네하고 스웨인한테 주던데 무조건 박지성입니다.
그렇죠.
와, 박지성.
지금 상대 덱은 케넨이 삼성이라도 우리가 이기는데 케넨이 일성이에요. 예.
이야, 시원하다 진짜.
와,
이러면 성배도 괜찮지 않나요?
이온도 괜찮겠네요. 이온.
이온?
이온 충격기 좋아 보여요.
예.
네.
이온 괜찮아 보이는데요. 다리우스한테 힘 실어준다.
한 번 더, 3월심? 아, 까비. 세주아니 모렐로?
이러면 모렐로까지 나왔죠?
세주아니 모렐로 주고 이온도 세주아니 주죠.
어, 아, 아.
아, 그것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오코를 조금 모아주고 싶긴 한데, 네, 오코를 모아주고 싶고 아지르는 안 써요.
네.
아지르는 진짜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자, 박지성 얼씨 묻혀주고 오른 이거, 아, 이거 덧발 때문에 대가리 찍고
덧바로 깼어요, 깼어요.
뚝!
찍고
와.
와.
아니, 이게
박지성 얼음 묻혀주고
용발 주니까 진짜, 와.
지가 아프고 지가 아프고, 아, 문에 짱짱 컷.
<laughs> 문해상장구.
그렇죠. 네. 고항 만들고 니달리로 멀리서 족빠지기 노가다 창 던지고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이거? 대가리 한번 찍으면 바로 두들김인데. 시청자분들 일하고 공부하고 열심히 해서 이런 거 해야지 스트레스 풀리지. 니달리로 멀리서 족빠지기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언제 아유 창 잘못 던지면 또 대가리 빠지고 뭐 하는 겁니까? 예. 이게 게임이지.
맞네요. 아, 반성 좀 할게요. 아, 맞네요.
이렐리아 바로 컷, 잭스 컷, 쉔 컷, 쭉
와, 다음 방.
와, 너무
됩니다.
와.
시원하네요, 진짜.
쭉쭉쭉 쭉쭉 쭉 마무리는 스웨인이 쭉.
어? 와.
스웨이디.
그렇죠.
와.
청정민 컷. 이제는 사코 삼성 좀 견제해주면서 이제 미래 설계를 해야 되거든요.
아, 네.
이러면 이제 사미라의 오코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원거리 딜러 하나 잡아주고 이제 미래를 좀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그리고 오코는 질리언은 무조건 쓰고요. 아니면 상남자 같은 느낌이 있는데 다리우스를 팔고 스웨인 삼성 붙이는 빌드업도 있긴 해요.
오, 다리우스를 팔고 스웨인 삼성.
네, 네. 만약에 니코가 한두 개 정도 나온다면요. 포텐을 노리시면 그렇게도 된다는 거고.
주검 올라프까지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템 분배를 어떻게 할까요?
용발 스웨인에다가 네.
주검 올라프, 용발 스웨인. 템은 아낄 필요가 없어요. 템 나오잖아. 따실이면 한 번 져도 안 죽긴 해요. 한 번 질 때까지 참고 풀로 돌리는 것도 괜찮아 보이네요.
다음 턴에 9렙 찍는 게 제일 안전하지 않나.
그렇죠. 이거는 그랩을 빠르게 찍어서 이기는 게 중요하거든요.
와.
육행운요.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와.
그렇죠. 3일에서 뭐 없죠? 스간!
뚝배기. 와.
그렇지.
행운 전부 다 내리고 원래는 엎쳐가지고 이제 풀로 돌리는 건데 일단 넣어놨죠. 넣어놓고 엎치고 돌려도 되거든요. 엎치죠. 엎치고 좋은 거 하나 넣죠. 5코 이상 하나. 예, 돌려가지고 좀 아껴도 되고, 예. 이길 수 있을 것 같으면.
그렇죠.
예, 올은 늦었고요.
오케이. 휴게소인데요.
후반에 조금 이 덱에 대해서 조금 위험한 것들은 약간 리신한테 까이는 거, 그다음에 세트한테 들리는 거, 이거 두 개가 가장 위험하고요.
네.
와. 와.
나머지는 뭐 자야는 뭐 거의 뭐 마사탕이죠. 예.
네.
<laughs>
<laughs> 맛사탕이요.
그렇죠. 예.
맛사탕이요.
다리우스가 대가리 찍고 올라프가 양념치네요. 약간 그런 그림이 있거든요.
스웨인 삼성? 어? 스웨인 삼성?
할만하죠.
도박을?
쭉 째가지고 이거는 팔고 스웨인 잠시만 스웨인 팔리는 거 한번 보죠.
네. 없어요, 아무도.
지금 유튜브 최초.
없죠.
어?
다음 턴에 가죠. 다리우스 팔고 스웨인 삼성 노리죠. 무조건 스웨인만.
그럼 템은 세주아니한테 성배 하나 쓰는 거 어떤가요? 다음 턴 포온에 먹어온다 치고.
성배 못 봤는데요.
<laughs>
아칼리도 위험해요. 아칼리도.
제 잘못 아니. 와! 와!
아칼리도.
아.
아칼리도.
하지만 저희 팀은 이제 다리우스 원맨 팀이 아니라는 점. 세계 심장 박지성?
박지성!
박지성?
싸대기. 일어나고 싸대기.
어? 그렇지.
그렇지.
육형 마지막까지 먹어주면서.
박지성? 아.
아.
하지만 다음 턴에 스웨인 삼성이 지킨다는 점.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스웨인 선맞춰 무조건 또 이 정도면. 예.
어? 스웨인 먹고?
스웨인 먹죠. 스웨인 먹고. 오케이. 저는 자주 찍어봐서 아는데 찍으면 무조건 1등이에요.
다 팔고 스웨인 삼성.
네, 스웨인만 보면 돼요. 스웨인만 보고 오코 짜투리만 잡고 행운 내리고.
자,
자, 팔아주고요. 스웨인.
롤.
안 돼, 안 돼, 안 돼. 오코는 잡아주시고요.
무조건 스웨인.
안 돼.
안 돼. 스웨인만.
안 돼.
스웨인만.
안 돼, 안 돼, 안 돼.
스웨인만.
오코 잡아주시고요. 오코 넣어줘야 되고.
스웨인 두 마리, 스웨인 두 마리. 오케이.
와, 제발!
스웨인 안 또.
제발.
다리우스가 없어가지고 이게 메인 딜러가 없긴 하거든요.
제발.
제발. 모든 걸 걸었다.
아.
아, 일단 혹시 모르니까 reroll이라도?
아.